와.
<laughs> 뭐가 뭐하고 뭐가 예 우와 뭐 여기 저희 말고 뭐 다른 영상 봅니까?
아니,
오나미 씨만? 뭐가 우와 예 우스 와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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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얘기를 칭찬해 주셔서 감사해가지고, 이제, 아니요.
<laughs> 아니 읽어요. 그러면 읽으면 돼.
근데 지금, 이거 백이 얘기해야 되는데.
아니 상관없어.
아, 진짜요?
뭐 본인이 만약에 보고 저거 뭐지? 오나미 씨, 오나미 예뻐 이런 걸 읽으면 혼자만 와 예. 왜 그러는 거야? 혼자 감탄을 해.
아니, 감사.
시청자분들도 우리를 보는데 오나미도 또 시청자분들을 보고 있네.
아,
서로 리액션만 하고 있으면 방송은 누가 하냐고. 우리도 계속 이거 보면서 와, 예, 크크크크, 와우, 유후 이렇게 하면 방송은 누가 해?
아, 죄송. 아, 네.
서로 리액션만 하고 있어.
네, 네. 아니, 아, 너무 좋은 얘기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읽으라고, 읽어. 좋은 얘기 있으면 읽어요.
네네네네. 어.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우유유, 야, 야, 완전, 야, 오, 오, 야, 어, 어, 우, 야, 대박, 대박.
아, 진짜. 아, 진짜.
이렇게만 할 거야, 방송을?
아, 죄송. 아, 너무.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자.
여러분들이 너무 좋은 글을 막 계속 올리다 보니까, 예, 오나미 씨가 다 읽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너무 재밌네, 오늘.
아, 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한 오늘 500번 한 것 같아요, 오나미 씨.
네.
예.